자, 시간 또 역시 많이 못 드렸어요. 한번 다시 볼게. 앞에 문제 얘들아 제일 처음에 풀었던 문제가 17번인가? 그 문제 그거 기억하시면 돼요. 지금 3차함수고 도함수 2차함수잖아. 이 도함수 2차함수는 축이랑 몇 개의 점에서 만난대? 두 개의 점에서 만난대. 됐어요? 자, 그러면은 얘 최고차항계수 얘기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또 역시 우리는 그래프를 아볼일지 이볼일지 모르는 상황에서 축과의 교점을 두 번 발생시켜줘야 돼요. 됐죠? 자, 그러면은 하나의 값을 알파, 베타, 알파, 베타라고 설정하시면은 f'x라고 하는 도함수는 최고차항계수 몰라요. 근데 여기서도 3k라고 제가 설정할게요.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 일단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치? 자, 그러면은 앞에 그래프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서 우리가 그래프는 요래, 아이고 잘못 그렸다. 요래 그릴 수 있는 거고, 그치? 자, 뒤에 거 형태로 우리가 가시게 된다면은 여기서는 그래프가 요래 그려질 수 있는 형태인 거지. 됐어요? 이때 문제에서 얘기하는 거 어디를 얘기했니? <clears throat> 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8이래. 자, 요걸 말하는 거야. 그치? 자, 요게 아까 어떤 의미였었어? integral 알파부터 베타까지 f'x dx는 f의 베타 빼기 f의 알파, 즉 극값에서 극값을 뺀 거지. 어쨌든 높이랑 관련이 있는 거야. 하지만 양이면 높이지만 음이면 높이의 마이너스가 되겠지. 어쨌든 해석 지점은 여기랑 여기와의 위치가 좀 안 맞아. 요 높이에 관련된 내용을 담아서 설명할 수 있는 지점이 나와. 여기에 대한 얘기다. 그래서 지금 넓이가 8이다라고 했는데 기준 하나 잡자. 우리가 어차피 왼쪽이나 오른쪽이나 할지 우리가 가늠할 수 없는 상황에서 시작한 거니까 서술형에 쓰게 되면은 가정을 하기 시작해야 돼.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 여기서 요거를 첫 번째, 요거를 두 번째로 한다면, 첫 번째에서 우리가 식을 써서 만든 게 요거라 칠게요. 첫 번째에서 그러면은 지금 베타가 극소고 알파에서 함수값이 극대가 되는 거지. 됐죠? 그리고 저기에 정적분 결과는 넓이의 마이너스니까 8이 아니라 뭐야? 이게 마팔인 거지. 맞아요? 이게 마팔인 거고, 자, 문제에서 극도값이 3이래. 그럼 우리는 베타에서 3인 거야. 이게 3인 거야. 나 이거 구할 수 있어 없어?
구할 수 있겠지. 됐어? 그러면은 요걸로 마무리 지으면 돼. 그럼 두 번째 거 안 해도 돼요? 두 번째 바뀐 거야. 8로 바뀌어 있어. 그치? 순서는 요거 그대로 쓰시고 8만 바뀌어 있는 거. 그럼 요때 이 둘의 위치만 바뀌어서 계산이 똑같이 나오는 거야. 차이는 없어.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들이 요 문제 푸실 때 요 방향만 알면은 사실 크게 고민 없이 풀 수 있어. 근데 이게 원래 그러면 서술형에서는 어떻게 써주길 바랬던 거냐? 이거 가지고 정적분 하는 거야. 그럼 여기서 K 나와 안 나와? K 안 나오죠. 알파 베타도 모르는데. 그치? 그러니까 얘는 이 방향이 맞아요. 이 방향대로 풀어주셔야 돼요. 지금 우리가 x가 없어 얘들아, 그지? 알파 베타 누군지 특정 지을 수 없으니까 fx를 완성할 수가 없어요. 됐어요? 그러면은 알파 베타가 있는 요 상태에서 그대로 요렇게 넘어와서 풀어줘야 돼. 설정해서. 됐지? 그러니까 개념이라 생각하시고 6단원에서 배웠던 17번이랑 연결을 지어주셔야 돼. 알겠지? 자, 요건 요 정도에서 멈출게.